우린 다 유명해지고 싶어요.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이에요. 로또 당첨된 사람들이 대부분 불행해지는 이유는 이 무게, 영광이잖아요. 돈도 영광인데 모든 영광에는 무게가 있어요. 그분들이 놀라운 고백을 하셨어요. 난 이제 정말 하나님이 창조주임을 믿고 모든 물리 법칙, 화학 법칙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을 믿는다. 역전승이죠.
26장 다 쓸 데가 있어 만드셨습니다. 모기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습니다. 제가 이 에피소드를 읽으면서 되게 은혜가 됐어요. 생각해보면은 현대인들은 회사에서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그렇고 끊임없이 나의 쓸모에 대해서 증명해야 되는 이 삶을 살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 내가 얼마나 성과를 낼 수 있는 존재인가.
음흠. 음.
그렇게 쓸모를 계속 이렇게 증명하다 보면 혼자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회사에서 나를 점수 매기지 않는 나의 점수는 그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좀 공허함이 찾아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자신의 쓸모에 대해 좀 움츠려 있는 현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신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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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모가 아니라 존재 자체가 소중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유학하던 시절에 아파트 살 때 미국 사람들이 꽤 쓸모 있는 것들을 많이 버려요.
맞아요.
가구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들어오면서 누가 뭐 버린 거 없나 살피던 시절이 있었어요. 겨울이었는데 1000피스 퍼즐을 버렸더라고요. 로빈 후드. 봤더니 멀쩡한 것 같아서 이틀을 걸쳐서 둘이 즐겁게 로빈후드 퍼즐을 맞췄는데 거의 다 맞춰갈 즈음에 세 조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
1000조각 중에 997개가 있어요. 99.7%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림이 완성되지 않아요. 더 중요한 조각, 덜 중요한 조각이 없더라고요. 더 중요해 보이는 조각은 있어요. 그림의 이제 가운데 부분.
그쵸, 그쵸.
근데 말 그대로 더 중요해 보이는 것뿐이지 덜 중요해 보였던 배경이지만 그 조각 하나 없음으로 말미암아, 그 세 조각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그림이 완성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나라의 다 한 피스예요. 더 중요해 보이는 사람은 있어요. 덜 중요해 보이는 사람은 있어요. 근데 그건 우리 생각이에요.
전체적인 이 그림으로 보면 다 똑같이 중요한 조각이에요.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지만 이 그림이 완성되는 거죠.
음.
우린 존재가 중요한 거죠.
요새 저도 그 어린 나귀, 새끼 나귀에 대해서 되게 묵상하게 돼요. 아무도 타지 않았고 한계도 명확했고 무게도 얼마 실지 못할 것 같았고 그래서 아무도 쓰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쓰시겠다 할 때 그 존재 가치가 엄청나졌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아, 우리 스스로가 한계를 정하고 쓸모를 정하는 건 오만한 태도구나.
그렇죠. 그리고 존재를 대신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제가 누나가 죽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깨달은 게 존재의 무게예요.
음,
누나의 부재를, 그러니까 우리 조카들에게는 어머니의 부재, 우리 매형에게는 아내의 부재를 어떤 것도 대신할 수 없어요.
그렇죠.
어머니의 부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지문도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은 어떤 다른 사람으로 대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단한 존재죠. 우리는 어마어마한 존재들이죠. 그러니까 나는 소중한 존재다. 어떤 굳이 조건을 붙이지 않아도 나 자체로 소중하다는 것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남편의 지혜와 아내의 지혜에 대해서. 돕는 배필이라는 표현에 거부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돕는 이란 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돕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요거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준비하면서 통계 자료를 봤는데 한국에서 10년 사이에 혼인율이 40%가 줄었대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댓글들을 좀 살펴보니까 한 명이면 외롭고 둘이면 괴롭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결혼을 생각할 때 사랑이나 뭐 가정보다는 재산 이런 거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 실질적으로 너무 그게 큰 짐인 거예요. 근데 사실 결혼은 하나님의 아이디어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한 사람이면 외롭고 두 사람이면 괴로워요.
괴로워요.
근데 셋이면 행복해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 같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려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두 사람이 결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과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실 셋의 결합이 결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빠져버리니까 하나님 없는 두 사람은 당연히 괴롭죠.
음, 음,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인걸.
나도 속았고 너도 속았는 걸. 당연하죠. 근데 거기에 오직 하나님이 들어오실 때만 저 사람의 부족함을 내가 도와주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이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나를 이 사람을 완전한 존재로 만드는데 배필로 쓰시는구나. 결국 성경 말씀이 맞는 거예요. 결혼은 하나님의 아이디어예요. 진화론자들이 주장한 것처럼 재산권 때문에 청동기 시대에 만들어진 제도가 아니에요.
음.
그렇게 믿으니까 정보가 관점을 결정한다고 지그 지글러가 얘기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니까 그럼 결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아이디어고 이 결혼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갈 때만 저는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나 이제 사회가 사회이다 보니까 젊은 아내들의 어떤 우울감이라든지 스테이터스가 갑자기 바뀌면서 내가 한 사람, 어떤 커리어를 이어가던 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다가 남편을 좀 서포트를 해줘야 된다고 성경에서 계속 얘기하고 뭔가 순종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하니까 아내들의 얼굴이 막 점점 <laughs> 이렇게 빨개질 수 있는데 돕는이란 표현에 대해서 재해석해 주시면서 아, 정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 단어가 성령이 연약한 우리를 도우신다고 할 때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성령님도 우리를 도우시잖아요. 근데 성령님이 우리보다 강한 존재가 도와주시잖아요. 그러니까는 배우자가 여자분이 더 강한 존재예요. 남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에베소서 말씀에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또 남편들이여 아내를 사랑하라. 근데 앞뒤 문맥을 보면 피차 복종하라 그랬고 이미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뒤에 에베소서 말씀에서는 어떻게 보면 잘 못하는 것에 대한 강조를 해주셨다고 보면 돼요. 자, 솔직히 말합시다. 아내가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순종이에요.
맞아요. 힘들죠.
하기 싫거든. 남편이 제일 못하는 게 뭐예요?
사랑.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그 못하는 거 하나님이 잘 아시고 그냥 강조하셨다고 생각하면 되고, 까놓고 말해서 어느 명령이 더 어려워요? 아내가 순종하라는 게 어려워 보이지만 남편한테 요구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주신 것처럼 사랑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목숨을 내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준 명령이 사실은 더 어려워요. 남편을 불쌍히 여기세요.
네. <laughs>
아내가 남편을 세워줄 때 아내도 같이 세워지는 거죠. 나와. 그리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자기도 사랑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를 위해 주신 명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화도 리시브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날카롭게 공격해와도 잠언 15장 말씀대로 잘 받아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제가 그 무례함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면서 크리스천들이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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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회 나가면 늘 힘들고 왜 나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있으니까 더 작아지고 더 이런 양과 같은 존재이지 하면서 좀 일과 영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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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경에 쓰임받은 인물 중에 마음이 단련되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요셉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하나님이 결국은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내 연약하고 여린 마음을 단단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버릴 게 없어요. 다윗이 사울을 안 만났더라면 나중에 왕으로서 감당 못해요. 요셉이 보디발도 만나고 보디발의 아내도 만나고 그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또 형제들을 통하여 마음이 단련되고 나서야 총리의 사명도 감당하는 거잖아요. 지금 직장 생활에서 겪고 있는, 그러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도 또 직장에서 성실한데도 누군가가 나를 공격한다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 사람을 통하여 마음을 단련시키고 계시는구나.
음,
내 마음이 더 단단해져서 사명 감당하게 하시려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모든 영광에는 무게가 있어요. 히브리어로 카바드인데 영광은 그러니까 무겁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뜻은.
음,
근데 우리는 그 영광을 원해요. 근데 내가 나의 인격과 성품이 그 영광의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사실 그 영광이 왔을 때 내 인생이 무너져요. 로또 당첨된 사람들이 대부분 불행해지는 이유는 이 무게 영광이잖아요. 돈도 영광인데 내 인격과 성품이 준비가 안 돼서 거기에 무너지는 거거든요.
음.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단단하게 하나님이 단련시켜 놓으셔야 나중에 영광을 주실 때 그 영광의 무게에 내가 무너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다윗이 평신도였다 라는 네, 그게 되게 위로가 됐어요.
평신도였죠. 여러분과 똑같은 평신도였습니다. 목사님 아니었어요. 그럼요. 요셉도 평신도였고 다니엘도 평신도였고.
그러니까요. 너무 그 성경을 읽으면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포인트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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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늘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들이 되게 큰 목회자였다.
그렇죠. 직장 생활 했죠. 다니엘.
엄청난 성인이었다.
예, 예. 음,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나와 같은 평신도였고 오히려 더 이렇게 종에서부터 시작한 낮은 곳에부터 그런 무례함들을 겪고 시작한 하나님이 키워오신 어떤 하나님의 그런 군사들이란 생각이 들어서 아, 우리도 그런 자세로 일을 하고 그러면
그렇죠. 평신도였죠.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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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네. 아멘, 아멘. 그럼요. 그럼요. 잘 견디시면 하나님이 귀한 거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상의 논리를 보기 좋게 뒤집읍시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목사님께서 우리는 늦게 등장한 변호인입니다. 확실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경험한 증거가 많습니다. 저는 역전승을 보고 싶습니다. 이 일을 위해 그리스도인이 이 땅의 교회가 쓰임받길 원합니다. 이렇게 글을 적어주셨어요. 늦게 등장한 변호인, 아주 한번 뒤집어 엎고 엄청난 승리를 거머쥘 이 변호인의 우리를 빗대어 주셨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이 세상이 이제 예를 들면 교육이 이미 무신론적 진화론의 바탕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려서부터 아, 우리는 그렇게 존재하게 됐나 보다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우리를 목적이 있으셔서 창조한 것이다. 그러니까 뒤늦게 등장한 하나님을 위한 변호인이죠.
음.
근데 이것이 설득력 있을 때 그런가? 우리가 우연히 만들어진 진화된 존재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목적을 있어 만드신 존재란 말이야? 이 역전승이죠.
음.
실제로 우리 교회에 visiting scholar로 오신 두 분의 교수님이 계셨는데 한 분은 한림대 화공학과 교수님, 한 분은 포항공대 물리학과 교수님.
음.
그러니까 두 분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지만 사실상 진화론자에 가까웠대요. 저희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또 기독교 에센스를 듣고 나셔서 그분들이 놀라운 고백을 하셨어요.
음.
난 이제 정말 하나님이 창조주임을 믿고 모든 물리 법칙, 화학 법칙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을 믿는다.
음.
역전승이죠. 교수의 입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 자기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분들에게 그렇지 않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고 우리는 창조된 존재고 우리는 죽은 뒤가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설득력 있게 말해줄 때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음.
저는 그것을 역전승이라고 그냥 표현한 겁니다.
음.
예, 네.
네, 목사님께서 늘 크리스천이어서 착하게만 사는 게 아니라 탁월해야 된다.
네, 탁월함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니엘도 그렇고 다윗도 그랬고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 탁월함에 대한 이런 인사이트도 많이 주셨는데 이 시대의 많은 크리스천들에게 탁월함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교회에서 잘 강조되지 않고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도 공부 얘기하느냐라고 비판할 수 있고 옛날에 해묵은 고지론 다시 얘기하느냐 말할 수 있지만 저는 그냥 성경 이야기를 할게요. 얼마 전에 우리 청년부 수련회 설교를 부탁받아서 이 시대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그 사람들에게 몇 가지 도전이 닥치죠.
첫 번째 도전은 뭐냐면 이름을 바꿔요.
음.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름에 다 엘과 냐, 야가 들어간 것은 하나님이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들의 이름을 바벨론식 이름으로, 바벨론이 섬기는 벨, 마르둑이 들어간 이름을 싹 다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체성에 대한 공격이 들어오는 거죠.
음.
두 번째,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공격이 들어와요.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학문적인 도전이 들어와요. 이스라엘의 학문은 하나님을 전제로 하고 있지만 바벨론의 학문은 하나님을 전제하지 않는 학문이잖아요.
음.
근데 바벨론의 학문을 배워야 돼요. 이 세 가지 도전을 근데 잘 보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음.
첫 번째, 자신의 정체성을 빼앗아 가려는 것에 대해서 강하게 저항해요.
음.
실제로 다니엘서를 읽어보면 그들이 이름을 바꿨다고 하지만 계속 성경은 다니엘, 하나냐, 미사랴, 아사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사랴, 미사엘. 그들이 이름에서 하나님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데 이들이 자기의 이름을 끝까지 지켜내요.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도 강하게 저항해요.
음.
우리는 우상의 제물이라 먹을 수 없다. 우리는 열흘간 채식하겠다. 근데 흥미로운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공부는 거부하지 않아요.
음.
난 이런 거 배울 수 없다. 나는 세상 학문 배울 수 없다. 시험 볼 때 백지 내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게 안 해요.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학문을 주셔서 탁월하게 하셔서 성경을 보면 그들의 총명과 지혜가 바벨론 술객들보다 10배는 더 지혜롭다.
음.
그래서 오히려 최고의 총리, 그 다음에 관료들로 픽업이 되잖아요. 제가 그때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 세 가지 도전이 오늘날 청년들도 똑같이 마주하는 도전들이잖아요. 우리 정체성 빼앗아 가려고 그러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먹고 마시는 도전, 맨날 대학 가면 술 마시라고 그러고.
그쵸.
그렇죠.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마셔. 그리고 세상 학문의 도전이 얼마나 많아요. 저희가 지킬 것 지켜야죠. 거부할 것 거부해야죠. 그러나 세상 학문에 있어서만은 덮어놓고 거부하기보다는 오히려 탁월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탁월함으로 저는 이기는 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걸어갔던 길이라고 생각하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음.
온도계 인생이 될 거냐, 온도 조절계 인생이 될 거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온도계 인생은 뭐냐면 지금 온도가 이러니까를 보여주는 것뿐이야.
음.
아, 지금 세상이 이렇게 약해요. 지금은 교회가 안 돼요. 지금 뭐 개척교회 안 돼요. 지금 교회를 이건 온도계 인생. 현재 온도를 알려주는 거예요.
음.
근데 온도 조절계 인생은 온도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지금 추워? 뜨겁게 만들어. 더워? 시원하게 만들어. 이게 온도 조절계잖아요.
저는 온도 조절계가 되고 싶어요. 지금 이 시대가 개척이 안 되고 부흥이 안 되고 뭐 이민교회 희망 없고 이게 온도예요. 현재 온도예요. 저는 이 온도를 알려주는 목회자가 아니라 판을 뒤집고 싶어요. 안 돼? 아니야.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셔. 지금도 역사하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온도 조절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탁월하게 또 사명 감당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럼요. 네.
네, 지금까지 아틀란타 베델교회 이혜진 목사님 모시고 인생예배 첫 촬영 진행했는데요. 저에게도 너무 역시 흔들어 깨워주시는 목소리이셨고 또 시청자분들께도 많은 부분에서 또 잠언을 통해서 인생을 해석해 주셨으니 우리 탁월함 그리고 인생을 뒤집는 역전극을 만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생을 향한 좀 응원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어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한 목사님이 세미나 가운데 이 본문 가지고 이야기한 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우리 인생이 세 단계가 있대요. 어두운 가운데 있을 단계, 어둠의 단계. 그리고 그의 기이한 빛을 만나는 단계. 세 번째, 그 빛을 선전하는 단계. 굉장히 탁월한 분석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렇죠. 우리 인생이 하나님 모르는 어둠 가운데 있을 때가 있고 그 기이한 빛을 만나는 단계가 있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기이한 빛을 선전하고 광고하고 하나님을 알리는 단계가 있어요. 지금 어둠의 단계에 계신 분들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 만나셨으면 좋겠고 그 빛이신 예수님을 알고 경험한 분들은 거기서 끝내지 마시고 그 기이한 빛을 선전하고 광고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인생 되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우린 다 무명한 자잖아요. 우린 다 유명해지고 싶어요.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이에요. 전 솔직하게 이 땅에서건 천국에서건 우리는 유명해질 자예요. 근데 성경의 공식을 가만히 보니까 무명한 자가 사명을 감당할 때 유명해지더라고요. 이 땅에서건 천국에서건. 근데 우리는 이 공식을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는 무명한 나를 먼저 유명하게 만들어 주시면 그 다음 내가 사명 감당하겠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는 공식이 아니에요. 우리 아직 무명일 때 내게 있는 것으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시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건 천국에서건 유명하게 하실 줄로 믿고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라고 응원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